오늘도 보람찬 진군을 하는 영광부대.
박동아! 제369 닥고부대 기관 총사주!
야, 지도해주라.
허수아비 중대를 짚으시어 너도처럼 질문하는 거입니다.
그런데 탱크가 말썽이네요.
전쟁에 투입된 지 얼마 안 된 탱크병, 네, 어린 병.
위험한 데 가지 말라. 아까 잠에 오빠이 왔다 갔어. 그거에 너 군대 간다고 소리 얼마나 울어대는지.
엄마와 옥분이를 두고 전쟁터로 가야 하는 영광. 기습 공격이네요. 우리 영광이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막동아, 땅 버리고 도망가면 총살.
홀로 남은 영광이 과연 잘 버틸 수 있을까요?
부상을 당하는 그런 조그만한 사고가 있었긴 했는데.
아이고, 다쳤또. 우리 영광이 다쳤또.
무슨 일이 있어도 탱크만은 꼭 지켜야 한다라는 진짜 군인 정신이라고 해야 될까요?
탱크의 주인이 된 영광. 모든 것이 마냥 신기하기만 한데요.
탱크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그 내부가 이렇게 좁더라고요.
얼른 도망가야지 영광아.
탱크가 위압감이 있잖아요. 커다랗고 정도 이렇게 생기는 것 같고.
영광아, 꼭 탱크를 지켜서 무사히 집에 돌아가길 바란다. 서부전선 9월 개봉 이상 무.
영장 나왔습니다.
40살 농사꾼 남복.
네?
태어날 아이만 기다리며 발만 동동 구르는데.
남복 씨? 내가 내일 모레 환갑인데 뭔 군대 이거. 가시죠.
어딜 가자는 걸까요?
조국이 부르고 있습니다.
인민군 같이 생겼는데 국방군입니다. 계급도 잘 몰라요. 늙은 사병.
아, 이거 좀 어리버리하게 생기지 않았어?
이쪽 철길로 통과해서 여기 볼더시티로.
저기 삼소대 여기서 싸그리 전멸했었잖요. 여기서 전멸했었잖요.
쫄병가 군기.
괜히 껴들었다 욕만 먹는 남복씨네요.
농사만 짓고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권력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언제 우리가 뭐 알고 목숨 걸었냐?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거다.
휘하 운명을 가를 군사 1급 기밀작전 문서다.
드디어 남복씨가 제대로 된 임무를 맡나요?
정해진 장소에 정해진 시간까지 반드시 전달하도록.
어디 가겠어요? 여기 있다니까요.
휴전 직전에 서부전선에서 비문을 전달해야 되는.
원래
비밀 문서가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아, 미치겠네. 금방 갔다 올게요.
비밀 문서를 꼭 찾아야 할 텐데요. 저기 뒤에, 뒤에!
저희 개.
남복씨 꼭 비밀 문서 찾아서 무사히 집에 돌아가길 바래요. 서부전선 9월 개봉 이상 무!